그러다 보면 동이 사실 이제 새 거는 굉장히 아주 밝은 거의 노란빛이 나와요.
네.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여기 약간 여러분 보시면 약간 까무잡잡하게 나와 있어요.
네.
이게 원래 이런 게 아니고 밑에까지 완전 노란색이거든요. 근데 이게 까맣게 올라와요. 이거는 닦아도 잘 안 닦여요. 계속 꾸준하게 오일 묻혀가면서 했잖아요.
네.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그냥 싸게 크림 묻혀 닦아도 잘 닦여요. 어느 정도 독소가 빠지면. 근데 이게 계속 유지하진 않더라고요. 저도 노랗게 됐다가 어느 때 보면 또 깨끗해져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계속 쓰기도 하지만은 이제 그 물티슈로 닦아가지고 쓰고 또 다른 사람 또 쓰잖아요.
네.
그렇다고 이게 까만 게 없어지는 거는 그 사람한테 독소가 갔다는 건 아니고,
얘가 흡수를 하는 거라고 보여요, 저는.
아, 그런가요?
네.
그것까지는 <laughs> 제가 모르겠는데, 그러면 뭐 괜찮겠죠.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어떨 때는 깨끗해지기도 하고 까맣게 나오기도 하는데 반면에 초록빛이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네. 네.
초록색. 근데 우리 그 발 족욕하시는 그쪽에 보면 막 색깔에 따라서 몸이 어디가 안 좋다, 어디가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초록빛이 진한 초록빛이 나와요.
네. 네.
근데 초록은 신장이 안 좋다고 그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해보면 신장이 좀 약하신가 봐요. 그러면 맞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그래서 어떨 때는 초록색 또는 까만색 요 두 가지를 제가 봤거든요. 요렇게 해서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자, 이게 온열이 지금 상당히 뜨거워졌어요. 아침부터 꽂아놔가지고. 근데 요거를 하실 때는, 자, 잡을 때 이렇게 잡는다 했죠. 선도 이렇게 옆에, 이 손가락 사이 옆으로 오는 게 괜찮아요. 앞으로 가 있으면 이 선 때문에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선이 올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끈을 잡습니다. 끈을 잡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근데 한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하시는데 반듯하게 하면 마이너스 부분만 닿아요. 그러면 고객은 안 와요.
그렇죠.
네, 왜냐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같이 닿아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이 부분만 한번 손 잡아보시겠어요? 노란 것만. 지금 오나요?
안 와요.
예, 이번에 바깥쪽만 한번 잡아보세요. 안 오죠?
안 와요. 네.
네, 이번에는 자, 같이 동시에 한번 딱 잡아볼게요.
네.
<laughs> 제가 네, 제일 세게 해놨어요.
<laughs> 갑자기 세게 해놓으셨어요.
여러분 반응을 보시라고.
<laughs> 네.
자, <laughs> 줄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오죠.
네, 옵니다. 네.
그래서 양쪽에 다 닿아야지 옵니다. 그래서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도 바깥쪽, 플러스 쪽과 마이너스 쪽이 동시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지금 이게 등이 다 생겨있을 때 또는 뭐 배 또는 다리랑 생겨있을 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같이 닿죠.
네.
이 상태에서 기울여졌죠.
네.
이렇게 반듯하게 하면 안 닿죠. 이렇게 기울이셔야 돼요.
이렇게 기울이니까 손가락도 많이 묻죠.
네.
예.
흔들리네요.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 바깥쪽에 보시면은 홈이 있어요. 홈이 좀 보이시죠?
네.
예. 이게 괄사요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울여서 안에 있는 근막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음.
힘을 줄 필요 없습니다.
네.
살짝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 무게에다가 살짝만 그냥 눌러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등만 쓱쓱 왔다 갔다 하세요.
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빨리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미세전류는요, 통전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지 막 왔다 갔다 하는 횟수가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음.
빨리빨리 하면은 또 받는 사람도 불편해요. 천천히 해주시는 게 고객분도 더 시원해요.
음.
왜냐면 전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온열이 들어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면 더 잘 풀리고 하는 사람도 편하고 받는 사람도 굉장히 편안함을 느껴요.
음. 음. 네.
그래서 천천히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음.
자, 내려갈 때는 이렇게 내려가죠.
네.
다시 올라올 때는 또 이렇게 하시면 이게 떼는 필요가 없어요.
음. 음.
무거우니까. 그리고 노동을 하지 않고, 자, 이렇게 내려가요.
네. 음. 네.
각도 기울였죠?
네.
올라올 때는 반대쪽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음.
이해되셨을까요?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는 방향이 또 중요하지만 왔다 갔다 하는 전류 통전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약간 방향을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은요, 내려갈 때는 살짝 압을 주죠.
네.
네, 올라올 때는 힘 다 빼고 그냥 스치면서 올라오세요.
음. 음.
그러면 제가 굳이 들 필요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전류는 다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더 잘 풀려요.
네.
이렇게 해서 온몸을 구석구석 다 해주는 거예요. 그거를 해주시는데 세기는 거기에 맞춰서 하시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 몸이 안 좋으면 그 자리는 따갑습니다. 그리고 아파요. 생체 전류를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떤 때는 막 따갑게 아파요.
네.
따끔따끔하게 아파요. 또는 쓰라리듯이 아파요. 그 자리가 염증이 있을 때. 그래서 그런 데는 더 약하게 줄여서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네. 음.
좀 풀어지면 또 올려서 해주세요.
네.
특히 몸이 안 좋은 사람 또는 이렇게 살집이 있으신 분은요.
음.
팔에다 해도 따가워해요.
음.
그러면 한 7단에서 6단에 놓고 왔다 갔다 한 3분 정도 해주고 나서요.
네. 네.
좀 한 단계 올려요.
음.
올리면 따가운지 몰라요.
음.
좀 괜찮아요. 또 해서 따가우신가요? 그러면 또 안 따갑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예, 제일 세게까지 하는데 그거 한 10분도 안 걸려요.
그러면 또 올려요? 하나씩? 두 단까지? 네. 네. 빨리 풀려요. 저희 미세전류가.
굉장히 빨리 풀려요.
네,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오늘 준비를 한 거는 다음 주에 이제 그 고객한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음.
오늘은 본인이 하는 셀프 방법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건 똑같습니다. 잡는 건 똑같고 여러분 팔뚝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본인이 할 때는 제가 플러스를 잡았죠.
네.
그럼 마이너스가 노란 부분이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같이 되기 때문에 굳이 각도는 막 기울이지 않아도 그래도 전류가 와요. 자, 여러분 소리 들릴까요? 따다다다다.
들려요.
예, 줌으로도 들릴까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그냥 아, 예, 예.
들려요.
딱딱딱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저는 제 몸에다 할 때도 약간 각도를 기울입니다.
살짝 괄사가 되게.
예, 예, 괄사요법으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해주면 표면은 좋아지긴 하는데 보시면 팔뚝도 셀룰라이트가 많아요.
네. 맞아요.
부뚱부뚱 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기울여요. 기울여서 이렇게 괄사요법을 자, 이렇게 기울이잖아요. 기울여서 자, 여기는 떠 있죠.
네.
여기는 딱 붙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딱 긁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예.
근데 이사님 제가 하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제 몸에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닿아서 이 잡은 손에도 엄청 튀어요.
네, 맞아요.
염증이 심한 곳이나 그런 데 가면.
네.
자, 그럼 그 느낌이 싫은 분들에게 또 팁이 있죠.
예, 예. 먼저 요걸 마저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왜냐면 여기를 이렇게 팔도 이렇게 하시죠.
네.
요런 데는 괜찮아요. 그래서 팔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사실 서스날 그런 것보다 훨씬 빨라요. 가볍고. 그래서 요렇게 해서 다 밀어주시는 겁니다. 요런 데는. 그리고 또 요거 가지고 이 사각턱, 또 여기 볼이 많은 사람은 또 이걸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네.
온열요법이기 때문에 온열을 해서 얼굴은 좀 약하게 해서 갖다 대서 이렇게 놔두셔도 이렇게 흔들어주기만 해도 돼요. 미세 전류와 온열요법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얼굴도 다 리프팅이 되고 풀어지는 것도 더 잘 풀어져요. 그냥 막 부월로 또는 로라로 T자로 하는 것보다 이 괄사요법 온열과 함께 해주시면은 더욱더 잘 풀려요. 또 안면마비 있으신 분, 이런 분도 더 좋죠.
네. 그렇죠.
그 목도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목도 같이 해주셔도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네.
가슴. 자, 혼자서 가슴 풀기도 편해요. 요건 할 때 앉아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누워서 해도 괜찮아요. 요거는 누워서 얹어놓고 그냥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해주시는데 요거는 이제 샤워하고 나서 좀 이렇게 땀이 나면 또 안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땀이 안 났을 때는 그냥 혼자 쓱쓱 밀어도 쭉쭉쭉 나가요.
크림 안 발라도?
네, 나가요. 지금 제가 팔을 해도 나가듯이 나갑니다.
네.
근데 이게 처음부터는 안 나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셀룰라이트가 많거나 염증이 있으면 안 나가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제가 계속 매일같이 밀었더니 그냥 뭐 땀이 흘리지 않으면 그냥 쓱쓱쓱 나가요.
네. 음, 음,
전혀 뭐 밀리거나 막 아프거나 이런 거 없이 잘 나가요. 근데 이 로이킹도 그래요. 근데 내가 셀룰라이트가 많거나 또는 이제 땀이 흘러서 막 불편하면 크림을 바르시면 돼요.
음, 네. 음,
예. 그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이런 데 밀어주시고 가슴도 밀어주세요.
네.
만약에 그 크림을 많이 바르는 거 싫어하시면은 로션, 바디로션처럼 바르셔도 괜찮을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안 되시는 분은 크림을 충분히 바르시면 나중에 크림이 조금씩 조금씩 덜 발라도 나가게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가슴도 많이 밀어주세요. 여기를 밀어주시면은 여기가 두꺼운 사람은 슬림해지고 너무 들러붙어 있거나 가슴이 처져 있는 사람은 여기가 탄력 있게 생겨요.
음, 깨끗해지고. 음, 네.
여기는 슬림하고 가슴 up이 되고, 예, 요렇게 해서 가슴 라인도 바뀌고 가슴 골 요렇게 다 해주시면 좋아요.
음,
특히 이거 가지고 목 뒤쪽을 이렇게 많이 풀어주세요. 뒤에 풍지 있는 데 있죠.
네.
풍지 쪽에다가 이렇게 대주셔도 좋아요.
음,
이렇게 해서 딱 우리 헤어큐로 이렇게 풍지 쪽에 많이 풀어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풍지 쪽에 이렇게 온열 괄사요법과 함께 이렇게 해서 놔두셔도 또 더 잘 풀려요.
음,
헤어큐를 할 때 풍지도 풀어주면서 좋은데 근데 그게 좀 오래됐거나 많이 뭉쳐있으면은 이 로이킹을 활용하셔도 돼요.
음, 음, 음,
이게 홈이 있는데 홈인대로 훅 파져버리거든요.
음.
우리 김선주 본부장님한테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어느 쪽을, 이쪽을 한번 해드릴까요? 네. 이쪽을 제가 풍지 쪽에 한번 풀어볼게요. 너무 따갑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 할 때는 굳이 이건 살을 안 놔도 돼요.
음,
고객한테. 왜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동시에 가 있기 때문에.
네.
자, 우리 본부장님도 보니까 로션 안 발라도 괜찮죠?
네.
네. 이게 어느 정도 풀어지면 좀 땀이 있긴 하는데 그렇게 막 불편하게 안 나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아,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네요. 돌아야 되겠네요. 네. 졸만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면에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이 경계선이지, 경계선. 경계선을 많이 풀어주시면 돼요.
이거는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혼자서 할 수 있어요.
네. 이제 보여드리느라고 저를 해주시는 건데.
네. 자, 요렇게 내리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내리는데 걸려요.
음,
안 내려가요. 그럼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주셔요.
음,
반대쪽으로 해주고 다시 이렇게 하시면 쑥쑥쑥 잘 내려가요.
음.
빨개지고 있지 않나요?
조금요. 그래도 그렇게 많이 빨개지지 않아요.
근데 금방, 금방 없어져요, 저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왕이면 어깨 승모근까지 같이 한번 해드려 볼까요?
네, 전 좋죠. <laughs>
자, 잡을 때 이렇게 잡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어깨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손과 같이 이렇게 내려가 버리는 거죠. 이렇게. 자, 우리 본부장님은 저 로션을 안 바른데도 나가요. 그만큼 몸이 피부 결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했고요. 이제 한번
얼굴을 볼까요?
목선이, 여러분 뒤에 한번 봐볼까요? 목선이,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쪽하고 이쪽 높이가 여기는 길어졌어요. 목선이 여기하고 여기가 달라. 오,
단단한 것도 다르죠?
다르고요. 높이가, 자, 이게 정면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화면에서 봤을 때, 자, 어떠십니까? 달라진 게 느껴지나요? 여기 더 높죠? 여기는 슬림해졌어요. 그리고 두께도 달라졌어요. 한번 직접 잡아보세요.
아니, 이사님이 잡고 계시는데도 제가 느낌이 와요.
<laughs> 느낌이 오죠?
<laughs> 네, 여기는 말랑말랑하고 여기는 단단하고, 예, 다릅니다.
많이 슬림해졌어요. 예. 예. 그리고 고개 도리도리 한번 해볼까요?
아유, 뭐 도리도리하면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여기는 조금 걸리죠.
네. 예. 네.
예.
얼굴 한번 더 볼게요.
그래서 올라갔네.
네, 아까보다는 좀 달라졌어요. 이렇게 해서 혼자서도 이거를 이렇게 잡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많이 뭉쳐있으면 좀 아프기도 하고 이래요. 그거를 조금 약하게 해서 또 조절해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